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의 부인인 낸시 레이건 여사가 향년 구십사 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시미밸리에 있는 레이건 대통령 기념도서관에는 애도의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 기념도서관 입구부터 고 레이건 여사를 향한 애도의 꽃다발이 놓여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퍼스트레이디로 평가받던 레이건 여사. 냉전의 시대였지만 안으론 미국의 번영을 상징했던 팔십 년대. 중산층들에게 삶의 안락함과 가정의 평온함을 상징하는 존재였던 만큼 미국 사회는 레이건 여사의 죽음에 크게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Sad. Um, she taught us a lot about love, and um, their marriage was like, uh, taught everybody what a marriage should be.
로널드 레이건 임기 당시 남편의 정치적 조언자 역할은 물론 퇴임 이후에는 남편이 앓던 알츠하이머 퇴치 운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내조의 여왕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고 레이건 여사는 향년 구십사 세의 나이로 남편이 떠난 지 십이 년 만에 나란히 잠들게 됩니다. 로널드 레이건 기념관 측은 낸시 레이건 여사의 장례식을 가족과 지인들만 참석을 허용하는 비공개로 치룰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신 장례식에 앞서 레이건 기념관에서 이틀 동안 일반인들의 조문을 받을 예정입니다.
On Wednesday, March ninth and Thursday, March tenth, we are allowing the public to come up to the Reagan Library to pay their respects. She will lay in repose here at the Reagan Library. We have very specific hours and times they can do that and where they can park, 'cause parking will be off-site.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영부인으로 평가받고 있는 고 레이건 여사의 장례식은 오는 십일 일 이곳 레이건 대통령 기념도서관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시미밸리에서 KBS News 김진입니다.